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마인애플입니다. 오늘 좀 특별한 날이에요. 그분을 기억하시나? 카운터님이 저와 함께 하기 전에 저와 함께 했던 파크모가 휴가를 나왔어요. 아, 어, 저와 함께 하다가 이제 군 입대를 하게 되면서 이제 유튜브 활동을 못하게 됐어요. 저와 함께 못하게 된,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사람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운터님을 이제 모셔왔고 운터님과 함께 하게 됐었는데, 유튜브를 어, 지금까지 이어올 수 있게 해준 아주 고마운 친구 우리 파크모가 이번 군대에서 백 일 휴가를 나왔습니다. 어, 파크마로!
야르 야르.
아야라! 어디 갔어? 이 파크모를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를 겁니다.
신아.
근데 이 파크모가 운터님이 오기 전에 이제 유튜브를 이어와준 아주 고마운 친구입니다. 아, 이 친구가 없었으면 제 유튜브는 지금 없었을 거예요.
어,
아, 이 친구가 모든 도전과제를 같이 달성했었던 장본인이에요. 와우.
정말 맞지.
아, 그리고
진짜 두 번 다시 나가고 싶지 않고. 맞다 맞다.
카운터님 유튜브 가면은 타이틀 로고에 어, 파크, 오른쪽에 파크모라고 있는데 그 친구예요.
기억. 네. 어.
예. 그리고 제 유튜브 타이틀 로고에 카운터님이 없어요. 사실 제 뒤에 있는 사람이 카운터가 아니고 파크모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카운터님이 오게 되면서 저희는 세 명이 됐어요. 멤버가 파크모, 카운터, 마인애플.